에어컨 브랜드 선택 전 꼭 봐야 할 차이점. 에어컨을 고를 때 보통 엘지나 삼성인 것 같아요. 맞죠?
네, 맞아요.
두 브랜드를 선택할 때 이럴 때는 이 브랜드, 저럴 때는 저 브랜드 이런 게 있습니까 혹시?
그냥 저만의 기준입니다. 상가나 이런 데 들어갈 때는 엘지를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. 가정집에 같은 경우는 고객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리죠. 삼성은 무풍이 있고 엘지는 무풍이 없기 때문에 엘지는 서비스 부분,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또 좀 봐주는 편이고,
음, 음. 가격은 어떻습니까? 똑같은 평형대를.
가격은 삼성이 더 저렴합니다. 기기마다 다른데 그래도 대략적으로 하면 한 칠, 팔 퍼센트는 더 저렴하지 않을까. 엘지 같은 경우는 이 몸, 천장형 에어컨이 몸통이 스텐으로 돼 있고, 그 다음 삼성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습니다. 엘지는 스텐으로 가는 이유가 만약에 화재가 났을 때 이게 에어컨이 녹아내려 가지고 잡고 있는 게 녹아내려 가지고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, 삼성은 이제 또 저렴한 부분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기능상 차이는 없, 없는데.
음.